네, 반갑습니다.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천구백팔십칠 작은도서관 관장 임한필입니다. 오늘은 전남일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일월 삼일 수요일자, 예, 음력으로 구월 이십구일이네요. 전남일보입니다. 네. 전남일보 첫머리가 회의 안 하는 좀비위원회가 많다. 없애지도 못하고 골머리다. 예, 위원회라는 게 실은 청와대에도 위원회가 많죠. 각 부처에도 위원회가 많고, 뭐 회의 일 년에 한 번 하고 회의 참가비 삼백만 원 받고, 어, 뭐 저번에 한번 언론에 나온 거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삼백만 원 회의 한 번 참가하는데, 예. 전남시 군회의는 제로, 위원회는 삼십이 퍼센트, 안건 상, 산적해도 안 열리고 유명무실하다. 조례 법령 근거에 의해서 설치해가지고 폐지도 못한다. 자체 정비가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회의 한 번도 못한 위원회가 삼십이 퍼센트가 된다. 네. 옛날에는 회의 많이 하면 회의주의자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랬죠. 예. 엄밀히 얘기해서 회의주의자는 그런 뜻은 아니지만 어쨌든 회의를 너무 많이 한다 그런 얘기도 있는데, 뭐 위원회 만들어 놓고 그런 회의도 안 하고 하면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죠. 예. 불안한 일상 회복, 십일월 일일부터 코로나, 위드 코로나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 광주의 학교 공, 고흥에서 산발 감염 일어나고 있다. 어쨌든 뭐 극복해야 됩니다. 위드 코로나로 가면서 어쨌든 규제나 내용들이 좀 풀리고, 그다음에 자발적으로 어, 마스크 착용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식당이라든가 이런 데는 어쨌든 이십사 시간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어 뭐 우리 총리께서도 얘기했지만 병상을 더 늘려갈 수 있도록 한다. 그래서 어쨌든 최대한 위드 코로나가 갈 수 있도록 지장이 없도록 해 나갈 수 있겠다 하는데, 아무튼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대선 후보 선출 전날에 호남권 예산정책협의회를 진행한다. 십일월 오일날 국민의힘에서 대선 후보를 선출하죠. 근데 십일월 사일날 광주 전남을 찾아와서 어, 호남권 예산정책협의회를 어, 오전 열 시에 광주시청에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전, 광주 전남교육청에서는 수능 특별 방역의 고삐를 바짝 재고 있다. 음. 어제 더불어민주당 어, 대선 후보 관련된 부분 해가지고 선거대책위원회 출범식이 있었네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토대 위에 청출어람하겠다. 청출어람. 네. 스승보다 제자가 더 나아지는 것을 얘기하는데 두고 보겠습니다. 장흥군에서는 벌써 with 코로나 되니까 힐링 여행 오세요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관광 유치를 하고 있네요. 장흥의 유치에 자연휴양림 등 다양한 볼거리, 쉴거리, 먹을거리를 제시를 하면서 코로나로 지친 시민들이 어, 힐링할 수 있도록 오시라 이렇게 하고 있네요. 열심히 홍보를 잘하고 있습니다. 곡성의 섬진강 침실습지, 침실습지, 섬진강 십일월에 가볼 만한 곳으로 한국관광공사가 선정했다고 하네요. 습지 관련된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요즘에 한국에서 좀 대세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많이 습지 지정도 받고 국가 습지 지정도 받고 뭐 여러 가지로 보존과 생태 활용에 대한 어떤 내용들, 그리고 농촌 관광 프로그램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함께 어, 하고 있는데 이러한 노력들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살고 있는 광산구는 이런 부분을 얼마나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광주 전남 소비자 물가가 너무 뛰어가지고 장보기가 두렵답니다. 전년, 전년 대비해서 삼 점 오 퍼센트가 올랐다고 하네요. 구 년 만에 최고치. 그래서 생활 물가 지수가 올 들어서 지금 가장 높다고 합니다. 달걀은 사십칠 퍼센트, 수입 쇠고기는 십팔 퍼센트가 올랐다고 하니까 먹고 살기 힘든데 이런 생활 물가가 오르게 되면 정말 없는 사람들은 더 힘들어지겠죠. 광주 여성영화제가 십일월 구일날 어, 개최를 한다. 주제는 선을 넘다. 네요. 광주 극장과 독립영화관에서 오십사 편의 영화, 영화가 무료로 상영이 된다고 하니까요. 시간 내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위드 코로나 상황에서도 마스크 착용은 철저히 해야 한다. 전남일보 제 뒷면에 이천이십일 전남 귀농어 귀촌 온라인 박람회를 십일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하네요. 장소가 온라인 박람회니까 온라인상에서 하겠죠. 네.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요즘에 귀농하고 귀촌하고 음, 귀어라고 하죠. 귀어. 어촌으로도 가기도 하고 하는데 좀 시골 지역의 인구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 이번 계기를 통해서 또 늘어나는 어떤 그 이벤트와 기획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상으로 신문을 읽어주는 남자 천구백팔십칠 작은 도서관 관장 임한필이었습니다. 다시 또 뵙겠습니다.